자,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이제 보도록 할 텐데, 분묘기지권과 장사 등에 관한 법률은 시험 문제에서 한 문제가 출제됩니다. 자, 먼저 분묘기지권. 자, 분묘기지권은 남의 땅을 쓸 수 있는 권리. 그죠? 에, 그래서 뭐 개념이랄까? 에. 그래서 이게 지상권하고 비슷하지요? 비슷한 채권입니까? 물권입니까? 물권. 법전에 안 나오죠? 그래서 관습법상의 물권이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남의 땅을 갖다가 이렇게 묘자리 써가지고 주변에 비석도 세우고 나무도 심고 하면서 주변의 빈 땅까지 이용할 수 있는 권리, 남의 땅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 분묘 기지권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러한 분묘 기지권은 이런 물권인데 언제 성립합니까? 그러면 성립 원인이 세 가지죠. 첫 번째, 땅 주인의 승낙 얻어갖고 묘자리 썼을 때, 그죠? 그래서 요 분묘기지권자가 나오게 되죠. 이렇게. 자, 승낙료. 또요. 승낙이 없었는데 무단으로 설치했습니다만은 시효 취득하는 경우가 있죠. 언제 시효 취득합니까? 판례에 따르면 이십 년간 평온공연하게 묘자리 써왔다면 분묘 기지권을 시효 취득한다. 이럴 때는 지료는요, 무상이죠. 줄 필요 없죠. 자, 그런데 이런 시효취득 요거 있잖아요. 이십 년간 평온공연. 요게 지금 장사 등에 관한 법이 만들어지면서 좀 제한을 받죠. 장사 등에 관한 법에서는 이제는 장사 등에 관한 법이 시행된 이후에 무단으로 설치한 분묘에 대해서는 더 이상 시효취득을 인정하지 않는다. 그런 거 아시죠? 세 번째는 뭐냐면 자기 땅에다 묘자리 써놓은 건데, 묘를 써놓은 건데 그 땅을 팔 때 땅을 사는 사람이 더 이상 이장 요구를 안 하고 사더라. 그래서 땅 사는 사람 앞으로 소유권이 딱 넘어오는 순간에 옛날 땅 주인은 그 묘자리 쓴 거에 대해서 남의 땅에 써놓은 꼴이 돼서 분묘기지권을 취득하더라. 이 세 가지가 분묘기지권이 생기는 원인들이 되겠죠. 그럼 분묘기지권자는 누가 되는 겁니까? 분묘기지권자는 기지권자 이렇게 하면 분묘기지권자는 분묘를 갖다가 수호 관리하는 사람이 분묘기지권자가 됩니다. 수호 관리자. 뭐 장남이 됐든 막내가 됐든 간에 분묘를 관리하는 사람. 그래서 이거 직접적으로는 제사 지내는 사람, 이런 사람이 돼요. 자, 그런데 만약에 종중묘가 있을 수 있다. 그죠? 남의 땅에다가 B라는 종중이 종중 구성원들의 묘를 이렇게 조성해놨다. A의 승낙 얻어가지고. 그럼 이게 종중묘가 됩니다.
이런 종중묘에서는 분묘기지권자가 누가 됩니까? 그러면 종중, 여기 수호관리자가 누굽니까? 하고 똑같은 얘기. 이런 종중묘 같은 경우는 종손이 보통 제사 지내고 관리하는 게 일반적이니까 종중묘다 그랬을 때 원칙적으로 종손이 분묘기지권자가 된다. 그렇지만 종손이 행방불명이 되고 어디 있는지 모른다. 그래서 종중에서 사람을 써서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 분묘기지권자는 누가 될 것이에요? 종중이 될 것이다. 이런 얘기 하죠. 분묘기지권자. 자, 그러면 분묘기지권은 어디까지 분묘기지권이 미, 미치는가? 효력 범위. 그래서 아까 본 것처럼 주변의 빈 땅까지 미친다. 그래서 주위의 공지까지 미친다. 이렇게. 근데 주변의 빈 땅까지 미치는데 구체적으로 어디까지 미치냐? 그것은 얘기하기가 그렇다. 그때그때마다 다르다. 그래서 주변의 빈 땅인데 구체적으로 개별적으로 정할 문제다. 그래서 주변에 그 분묘를 보호하기 위한 사성을 조성을 해놨다. 이렇게. 그러면 분묘기지권이 그 조성된 사성 부분까지 미칩니까? 사성, 사성. 사성에 대한 판례 중요합니다. 사성 부분까지 미칩니까? 분묘기지권이 미칠 수도 있고 안 미칠 수도 있고 두 가지가 다 있죠. 음, 거리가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다르다. 그래서 주변에 사성이 조성되어 있다고 해서 그 부분까지 반드시 미치는 것은 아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분묘기지권이 주변의 빈 땅까지 미친다고 해서 거기다가 분묘기지권자가 마음대로 또다시 묘를 신설할 수 있는 권능을 갖게 되는 것은 아니다. 이럴 때는 합장해서 단분 형태로 묘를 쓰든 쌍분 형태로 묘를 쓰든 인정되지 않죠. 분묘기지권자가 마음대로 못하는 거고, 이러한 분묘기지권자가 그 기지권의 효력이 주변의 빈 땅까지 미친다고 해서 마음대로 거기, 그쪽으로 이장할 수 있는 권능을 갖게 되는 것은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이장 권능이 없어요. 또 요게 시험에 그렇게 안 나온 겁니다. 신설 권능이 없다는 건 그렇게 많이 나왔어요. 이런 형태가 다양하게 나왔었는데 이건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없습니다. 이장 권능. 그런데 예외적으로 있는 경우가 있죠. 어떤 경우냐? 이 바로 이런 종중묘 같은 겁니다. 이랬을 때는 분묘기지권을 갖다 이렇게 포괄적으로 인정해 주다 보니까 포괄적. 전체 분묘기지권이 미치는 범위 안에서 여기 있던 분묘를 이쪽으로 이장한다. 이런 거예요. 이장해도 이건 변함이 없잖아요. 이럴 적에는 뭐예요? 이장해도 되죠. 이렇게. 다만 이제 극단적으로는 여기 있던 분묘도 이쪽으로 이장할 수 있다. 그건 맞아요. 다만 이장함으로써 이쪽 부분은 더 이상 분묘기지권이 쓰이지 않는 땅이 나오죠. 이쪽 부분은 분묘기지권은 어떻게 된다고 보는 거예요? 소멸하게 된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장 권능이 없다는 거 출제가 유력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이러한 분묘기지권의 존속기간은 어떻게 됩니까? 언제까지 존속하나요? 그러면 당사자 간에 약정한 기간이 있을 때는 그 약정 기간 동안 존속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현실적으로는 대부분 약정을 안 할 건데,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판례는 뭐, 뭐 어떻게 봐요? 전부 다 판례죠? 분묘가 존속하고 그 다음에 관리하는 사람이 관리를 지속적으로 하는 한 분묘기지권은 어떻게 됩니까? 영구적이다 이렇게 하는 거지. 응? 계속 있다고 보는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됐던 것은 이 분묘가 유실된 거죠. 근데 완전히 없어졌으면 분묘기지권이 죽었을 텐데 이게 원상회복이 가능한 정도의 일시적인 멸실이었다. 이렇게 가능했다고요. 그랬을 때는 아직 분묘기지권은 소멸되었다고 봐서는 아니다. 돼서는 안 된다. 그죠? 어. 존속기간. 이게. 그렇지만 이런 요 분묘기지권의 요 판례 내용도 이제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요것도 제약을 받죠. 장사 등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분묘의 설치 기한은 삼십 년 이렇게 제한받는 거 있죠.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이런 판례 이론도 앞으로 수정을 거치게 될 거다는 거지. 자, 이번에 장사 등에 관한 법률입니다. 자, 장사 등에 관한 법률 그렇게 되면 여기 크게는 묘지하고 자연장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먼저 묘지부터. 자, 묘지와 관해서 묘지의 종류가 네 종류죠. 묘지 중에 보면 개인 묘지, 그 다음에 가족 묘지, 그 다음에 종중 문중 묘지, 종중 그래도 됩니다. 법인 묘지, 이렇게 네 종류가 있다. 이렇게. 자, 그랬을 때 개인 묘다 그러면 배우자 관계였던 사람을 같은 구역에 설치했을 때 그, 거기까지가 개인묘로 쳐요. 배우자 묘 포함 이렇게 되죠. 가족묘하고 종중묘를 잘 구별하셔야 돼. 요 세 가지는 전부 다 집단묘입니다. 여러 개를 설치하는 집단묘지. 그런데 가족묘는 친족 관계였던 사람을 같은 구역에 설치하는 거예요. 같은 족자 돌림이라고 그랬어요. 친족 관계였던 사람을 같은 구역에 조성했다 그랬을 때 종중묘 그러면 틀리는 거예요. 무슨 묘예요? 그거 가족묘예요. 친족 그러면 가족, 그죠? 종중 구성원의 묘를 같은 구역에 설치하는 게 종중묘. 아무래도 여기는 촌수가 멀어지는 거예요. 팔 촌 이내 보통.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법인묘는 법인 중에 재단법인에 한해서만 법인묘를 설치할 수 있는 사람으로 허가를 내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법인 그러면 무슨 법인이요? 재단법인. 이때 절차적인 측면에서 보면 절차. 개인묘는 먼저 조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삼십 일 이내 시장군수구청장한테 설치 신고를 사후적으로 하면 되죠. 반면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가족, 종중, 법인묘지는 집단묘잖아요. 그래서 사전에 시장군수구청장의 허가를 내고서 그 다음에 수북이 설치하는 것이다. 이렇게.
절차가 틀리죠. 그 다음에 면적을 보면 한 기당 면적 이렇게 되면 한 기당 면적은 이쪽은 삼십 제곱미터 이하 이렇게 되죠. 한 기당 설치 면적은 그렇습니다. 여기서 설치 면적이라고 하는 것은 분묘 기지 면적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주변에 비석 세우고 상석 세우고 그 부, 부근의 면적을 다 포함한 면적입니다. 이게 삼십 제곱미터 이하. 자, 그런데 이런 경우는 집단묘가 되니까 십 제곱미터 이하로 줄지요. 한 기당 면적은 줍니다. 그래서 다만 이제 합장하게 되면 조금 넓게 인정하는데 이게 십오 제곱미터 이하 이렇게 되죠.